자, 오늘이 3월 10일입니다. 3월 20일 봄이 시작되는 명목쯤 거의 다 와가는데요. 온실에는 아스파라거스가 나오네요. 아, 아주 튼튼하고 보세요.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. 이거 제가 아까 좀 땄는데, 이거 보세요. 이거 너무 예쁘기도 하고 보세요. 소고기를 먹어야 되겠는데요. 야, 이게 그 아스파라거스는 종자에 의한 파종으로 길러가지고 1년 차부터는 먹기가 좀 그렇고 2년 차부터는 수확이 가능한데, 가장 많이 딸 수 있는 최성기가 도달하는데 3년 정도 걸립니다. 3년생부터는 정말 많은 걸 따낼 수 있고요. 이건 계속 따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이렇게 지금 보이시잖아요. 막 싹이 나오기 시작하면 3, 4일에 한 번씩 따도 남아 돌 정도로 한 20포기면 우리가 가족 전체가 먹을 수 있는 아스파라거스를 확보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싹을 내먹는 친구들은 퇴비나 이런 것들을 상당히 많이 주면 많이 줄수록 많은 종류를 한꺼번에 딸 수 있습니다. 아스파라거스 자연에서 우리가 길러서, 정원에서 길러서 한번 드시는 것도 의미가 있겠죠. 네, 이게 아스파라거스입니다. 자, 아, 예쁘죠? 네, 아주 튼튼하고 맛있는 아스파라거스입니다.